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 값인데, 일단 고차 방정식과 풀기 위해서 인수정리랑 조립제법을 해야 됩니다. x에 뭘, 무엇을 넣으면 영 될까요? 그렇죠. x 일 넣으면 영 됩니다. 일 넣으면 일 넣어보자. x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k가 되면서 이 케이 되면서 영이 되는 거 맞죠? 음. x에 일 넣었더니만 영 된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저놈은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가 되겠죠. x 마이너스를 인수로 가지고 요 놈은 이제 조립제법으로 찾아야 되겠습니다. 자, 계수가 일이고 x 삼승 다음 x제곱의 계수가 없습니다. 영이라 적어야 될 것이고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적자. 이렇게. 자, 상수항은 이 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조립제법으로 찾아야 되겠죠. 떨어지고 곱하고, 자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고 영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결국 요 자리에 들어갈 놈은 요거 되겠죠. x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제부터 문제 풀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자, 미안합니다. <clears throat> 뭐니? 음. 자, 어, 중근을 갖도록 하라 해서 중근. 그럼 생각해보자. 벌써 요 놈이 영이 되거나 요 놈이 영이 되거나 라고 해서 답이 벌써 요 놈은 나왔습니다. x는 얼마야? x는 일이 되거나 x는 일이 되거나 또는 요 놈은 이 차 방정식이니까 요 놈에서 중근이 나오는 거죠. 요 놈에서 중근. 아, 요 이 차 방정식의 중근이 나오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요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쓰는 거지. 판별식 누구야? b제곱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팔 케이가 되죠. 팔 케이가 중근을 갖기 위해서 nonzero가 돼야 될 것이고 라고 해서 k 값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어. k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란 답이 나왔습니다. 일단 맞죠? 걸리적거리니 맞죠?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란 답이 나왔는데 어쨌든 간에 요게 끝이 아니야. 조심해야 될 건 이거 답 맞습니다만은 요것만 답이 되는 게 아닙니다. 또 있습니다. 모든 k 값들의 합이니까 자, 그걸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거야. x는 일이란 근이 나왔는데 요 놈이 만약에 서로 다른 근이 나왔다 쳐봐. 요 놈을 만족하는 답이 하나는 삼이고 하나는 이고 그러면 답은 일, 삼, 이 나왔으면 중근 나오지 않습니다. 맞죠? 근데 요렇게 요 놈이 판별식이 중근이라 해서 요렇게 이, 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지. 그 케이스를 냈는 거야. 맞죠? 그럼 중근 나왔잖아. 그런데 요 놈이 한 근이 이고 또 다른 한 근이 일이 만약에 나온다면 여기서 중근이 나오죠. 벌써 일 나누면 요 놈이 중근이 되는 거잖아. 아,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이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x에 일 넣으면 성립하는 일, 이라는 걸 가지게 되면 요 놈하고 짝을 이루어서 중근이 되는 거잖아. 요 놈이 일, 이라는 걸 가지도 된다는 것은 x에 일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죠. x 일 넣어드리면 얼마야? 일 더하기 일, 이, 마이너스 이 케이가 영이 되어도 좋아요. 이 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. 이거지. 예? 다시 보면 x 일로도 성립하면 좋아요. 맞죠? 이렇게 중근. 일 넣어드리면 요 놈이 영이 되어도 중근을 갖게 되는구나. 일, 이라는 중근을 갖는 거죠. k 값이 얼마죠? 요걸 만족하는 k는 일이 되겠죠. 그래서 k는 될 수 있는 k 값이 두 개가 나온 거죠. 이렇게. 두 개를 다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팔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, 요건 팔분의 팔이잖아. 답은 팔분의 칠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 모든 실수 k 값 답은 팔분의 칠, 요게 답이 되겠네.